안녕하세요, 언박싱맨이에요. 오늘은 독일산 제습기를 언박싱 해볼 거예요. 어, 이름으로는 Luftentfeuchter라고 써있어요. 일단은 네, 저 끈을 벗기면 어, 상자를 그냥 간단하게 열 수 있어요. 그냥 위로 잡아당기면 제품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열어서 이제 벗기고 설명서부터 뗄 거예요. 이렇게 설명서가 손잡이 쪽에 붙어 있는데 그냥 테이프만 떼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벗겨주시고, 네, 그 설명서는 그냥 일단 두고 어, 이제 어, 들어서 밑에 발판을 빼볼게요. 네, 이렇게 빼면 벌써 언박싱 끝이에요. 이제 코드 쪽도 열어주시고, 네, 또 전면 부분에 주의 문구가 좀 적혀 있는데, 네, 파손주의 같은 문구인데 그냥 가볍게 떼서 버려주시면 돼요. 네, 이걸로 가벼운 언박싱 끝입니다. <laughs> 또 다른 제품을 구매했을 때 제가 또 올려드릴게요. 안녕.